이 앞에 있는 아, 이 컴퓨터 마우스가 있습니다. 이 마우스는 제가 알아야 합니다. 이 마우스의 용도, 왼쪽을 누르고 어, 클릭을 두 번 하고 또 오른쪽을 클릭을 하고 이 가운데 이 스크롤 돌아가는 이런 바, 이런 것들을 제가 이 사용처를 분명히 알아야 제가 이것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지요? 그런데 이 마우스는 저를 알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알 필요도 없지만 이 마우스는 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읽은 말씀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더러 하나님의 아신 바 되었거늘. 신앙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이 우리를 아는 것이 이루어져야만 반드시 신앙이 설 수가 있습니다. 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갖게 되는 이 믿음은 믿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겁니다. 아는 것. 그런데 이 아는 정도는 그냥 우연하게 이렇게 가다가 동네에서 몇 번 봤어요. 어? 내가 이 사람 아는 사람인데 그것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인사를 하다 보니까 아, 백사동 천구백삼 호 사시군요. 십구 층 사시군요. 이것도 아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어, 고향이 충청도라며요. 서천, 어, 나도 서천인데 이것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다라고 할 때 신앙이 성립되기 위해서, 관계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서로를 알아야 가는 거예요. 한쪽만 알면 안 돼요. 서로를 알아야 돼요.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의 믿음을, 영원한 생명을 어느 정도의 그 단계로 이야기를 하냐면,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할 때 안다라고 하는 단어는 부부가 아는 거예요. 부부 안에서 이 여자를 알고 이 남자를 아는 것처럼 아는, 가정 안에서 아는 것처럼 아는 그 앎이 영원한 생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압니까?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압니까? 그 앎이 마치 부부로서 서로 앎처럼 깊어지는 것, 거기까지 가는 것. 아니, 갈 필요도 없이 이미 그거로 주어진 것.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거듭났다, 신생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새롭게 나버리는 거예요. 아는 것으로. 우리 천재가 물어볼게요. 천재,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 예수님을 안 만났다면 나는 이런 소망도, 이런 삶의 새로운 도전도, 새로운 삶도 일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고백했는데, 예수님 언제 만났어? 예수님 만난 모습 얘기해봐.
됐어요. 그거 설명하려고 하면 골치 아파요. 거듭난 거예요. 마음이 거듭나서 안 만났는데 만난 거예요. 듣지 못했어요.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내 안에 믿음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제가 여기 김경순 권사님을 보는데 눈이 필요합니까? 아니면 제 이 시신경이 필요합니까? 제 뇌가 필요합니까? <laughs> 자, 여기에 지금 이 기타가 있어요. 이 기타가 있는데 이 기타를 아는데 지금 필요한 것이 뭐예요? 보고 있으면 되나요? 자, 제 눈이 있어도 여기에 빛이 없으면 저걸 볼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게 공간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자, 눈을 떴어요. 시신경이 잘못됐으면 안 보여요. 자, 그런데 여기에 기타가 있는 것을, 여기에 김경순 권사님이 앉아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제 머릿속에 갖다 박아주셨어. 그러면 내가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우리 안에 거듭난 믿음이 있는 사람은 내 손으로 안 만졌어요. 형이하학적으로 여기 지금 이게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만질 수 있잖아. 이런 게 형이하학적인 거예요. 그냥 물리적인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 있는 거 내가 안 만져도 이게 여기가 있는 걸 하나님이 내 속에, 내 뇌에, 기억에, 전두엽에 탁 하고 주셔. 여러분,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육하 원칙을 따져요. 나는 안 만져봤으니까, 난 눈으로 안 봤으니까, 난 귀로 안 들었으니까. 귀로 듣기 전에 청신경을 넘어서 내 머릿속에 하나님이 그걸 주셨어요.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아신 바 되는 이 믿음 생활을 하는 건 정말 기가 막힌 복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이 교회에 와서도요, 나는 믿음이 안 생겨. 똑같은 설교를 듣는데, 하, 참, 저 목사님 참 논리적이다. 내가 조금만 방심하면 혹하겠다, 이 생각이 들어. <laughs> 그런 데는 안 믿겨져. 안 믿겨져. 믿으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이상해. 그런데요, 그냥 제가 설교도 어설프게 하는데 하, 믿겨져. 다 옳은 말이야. 다 감사해. 막 이게 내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참 여러분의 믿음의 정도를 한번 살펴보세요. 믿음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갈라디아서는 믿음의 선물이 오기까지는 뭐가 지배를 했냐면 율법이 지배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다시 한번 그런데를 씁니다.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믿음을 버리고 옛날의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돌아가면 안 된다. 다시 죄의 멍에를 매지 마라. 너희들 다시 초등학문의 그 자리로 들어가지 마라. 그 미신이다. 악한 초등학문으로 떨어지지 마라. 돌아가지 마라. 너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이 믿음을 꼭 붙잡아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당신의 독생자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에서 죄의 심판을 받게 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실제로 죽이셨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의 죄와 예수님의 의와 맞바꿔버렸어요. 그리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해 주셨어요. 나는 틀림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이 믿음도 하나님이 사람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주셔요? 보이지도 않는, 어디서 바람이 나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 이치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믿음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래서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우리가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면, 야, 너 믿어지니 그게? 너는 믿어져서 좋겠다. 그러면 나는 안 믿어져. 믿고 싶은데 안 믿어져. 이런 대화를 우리가 할 수밖에 없지요. 자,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는 분들에게 권면드립니다. 믿고 싶은데 안 믿어지니까 교회를 안 나가. 그럼 그 믿음대로 그 사람 앞에는 지옥문이 열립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그런데요, 아, 믿고 싶은데 안 믿어져? 그러면 믿음의 길은 어디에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도 믿을 수 있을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데, 하나님의 모든 말씀, 믿음은 말씀을 통해서 주어집니다. 말씀이 있는 그 자리에 있다 보면 하나님이 믿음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는 때가 옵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잘 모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약속할 수 있는 건 분명히 말씀 앞에 있으면 하나님이 언젠가는 역사해 주시는 때가 옵니다. 그러나 믿음에서 이탈하는 사람들을 보면 말씀의 자리를 싫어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거부합니다. 자, 믿음은 인격 대 인격이 만나는 자리예요. 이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세요. 우리 청년들 이번 주에 줌으로 이제 순장들 교육을 제가 토, 금요일에 합니다. 이 팀 켈러의 이 성경 교재를 가지고 하는데 참 이 어마무시무시한 이런 책을 선정을 했는데 이 자기들이 하면 되는데 일도 많은데 저까지 거기다 끼워가지고 제가 그걸 지금 해주기가 이게 굉장히 팀 켈러의 책은 굉장히 철학적이고 역사적이고요, 문학적이거든요.
그냥 일반 성경 교재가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에 아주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어, 초대교회에 이제 성도들에게 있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초대교회는 처음에 어디서 모였죠? 여러분, 우리 초대교회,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는요, 지금 우리와 같은 교회 형태가 아니에요. 이런 제도와 이런 조직이 있고 이런 장소가 없어요. 그러면 그들이 어디에서 모였지요? 따라서 합시다. 구역 예배. 다 셀 예배예요. 그러니까 집에 돌아가면서 건물이 없어요. 건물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삼백십사 년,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 대제의 밀라노 칙령에 의해서 교회가 이제 공인되어지기 시작하고, 삼백구십이 년 테오도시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딱 선포를 하자마자 제우스 신전, 아폴로 신전, 포세이돈 신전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폐쇄해버립니다. 폐쇄해버리고 오직 기독교만, 기독교만이 참된 진리입니다 라고 선포한 거예요. 그러자 제우스 신전, 헤라 신전 문을 닫아놓고 보니까 야, 쓸모가 없잖아. 그럼 뭘로 바꿔야죠? 뭐 카페를 해야 되나? 요즘 교회가 카페 건물로 바뀌잖아요. 교회 건물이 카페 건물로 바꾸고 뭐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물들을 그때부터 야, 교회가 써! 그 셀 예배를 하던 이런 조직들이 이제 그런 신전, 이방 신전을 예배당으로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오늘날로 오면서 야, 우리 교회 이 예배당을, 이거 예배당이지 이게, 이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님을 주로 모신 사람들의 오늘 오전 예배 설교처럼 사랑과 헌신의 교제를 하는 모임이에요. 우리 교회에 지금 잘 모이는 명의다방이죠. 명의다방. 그렇게 우리 권사님들 연세 드신 분들이 몇 사람 가가지고 야, 차 한잔 마시면서 목사 욕하고 장로님들 헐떼고 이런 거 말고 어, 야, 우리 어떤 일을 할까, 우리 이렇게 막 서로를 위로해주고, 예, 또 명의다방 있고 또 현대아파트에 이 정해다방, 거기서 그 모임은 딱 가가지고 몇 명 있대. 이름을 그 열거하기는 그렇지만 우리 황병순 권사님 어, 또 있어요. 아시죠? 거기 이렇게 무리들, 예, 손정수 우리 집사님도 계실 거고 또 유순여 집사님도 뻔하지요. 거기 끼겠지요. 딱 가가지고 서로 미주알 고주알 고주알 하면서 아유 우리 남편 새끼 하면서 아씨 우리 씨 용건이 씨 아, 교회 나오라고 막 우리 순순 이러면서 막 막 서로 이게 얘기하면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모임에서 눈물이 왈칵왈칵 쏟아지고 그리고 용기를 주고 서로 세워주고 이런 다음에 끝난대. 여러분, 그게 교회인 거예요. 모임이 사람의 모임이 건물이 아니라. 오늘 권사님들이 우리 교회 쳐요. 우리 좀 이사 가요. 이렇게 하면서 최소한 사십억은 가져야 돼. 여러분, 그건 예배당이라니까. 그거보다 더 소중한 건 우리가 사랑과 헌신으로 서로를 격려하고 예수 이름으로 서로를 더 알아가고 서로가 하늘 가족으로 더 친밀해져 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더 따뜻한 사람 되고 더 넉넉한 사람 되고 아멘 할 때까지 다를 명사를 이 동사를 안 맞힐래 막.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서로를 위하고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지지하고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것도 아멘 더 크게 맛있는 거 두 번 더 먹고, 여러분 이렇게 행복하게 시간을 보내는 것, 이게 교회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건물은요, 모일 수 있는 편리한 공간인 거예요. 이 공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대인에게. 여러분, 이 공간보다 여러분의 집이 더 큰 집이 있어요. 우리 이석봉 집사님 지금 사십 평 된대 집이? 여기 지금 삼십팔 평이에요. 유, 저 유아실 딱 빼버리면 여기 지금 삼십오 평이에요. 근사하고 럭셔리한 호텔급 이런 집에서 사는 사람들이 이런 공간에 오기 힘들어요. 우리는 셋방살이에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 와도 와 좋다 이렇게 여기지만, 그잖아요. 우리가 화장실 들어가 봐요. 숨이 막혀. <laughs> 빨리 나오고 싶어. 여러분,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해 나가면서 보완해 나가는 것이지, 진짜 중요한 것은 참된 교회가 무엇인가 이지요. 그죠? 자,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테오도시 황제에 의해서 교회의 신 이방 신전들이 드디어 이제 교회 예배당이 어, 되어질 때, 이때까지 초대교회는 한 삼백여 년 동안 다 셀이었어요. 셀이었는데 분명히 저 사람에게 종교가 있어. 이방인들이 볼 때 종교가 있어. 여러분, 불교인들은 어디를 가요? 에? 아, 방언하지 마시고. 아, 좀 크게 해보세요. 불교인들은 어디 가죠? 절에 갑니다. 또 우리 이슬람교인들은 어디 가죠? 지옥 간다 그러지 말고 <laughs> 사원, 모스크를 갑니다. 각 지역에 모스크들이 생겨요. 지금 송탄에도 모스크가 생기고요. 작게 시작했지만 이제 앞으로 더 많아질 거예요. 이제 그런 곳에 갑니다. 그러면 교인들은 어디 가서 예배드립니까? 교인들은 걔네들이 이게 성전이에요. 불교인들에게는 절이 성전이고, 어? 성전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에, 우리가 분명히 크리스, 그리스도인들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전은 어디예요? 자, 그리스도인들의 성전은 어디예요? 초대교회의 이방 사람들이 보기에 분명히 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종교인인데 당신들은 성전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성전입니다 그래요. 듣도 보도 못한 얘기예요. 뭐 예수님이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말장난하지 말고 성전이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예수님이 성전이라니까. 그러면 제사장은 어디 있습니까? 반드시 종교에는 중보하는, 그러니까 그 신과 사람 사이에 중개자 역할을 하는 이 제사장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그걸 잘 모르시니까 그렇지만, 그죠? 예, 제사장이 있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무당집에 가면 무당이 그 역할을 하잖아요. 그죠? 그럼 묻는 거예요. 당신의 제사장은 어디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제사장입니다. 이게 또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입니다.
반드시 종교인들은 희생제사를 드려요. 희생제물을 드려요. 그죠? 그러니까 당신들의 희생제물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양입니다. 소입니다. 돼지입니다. 아니면 닭 피로 드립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당신의, 당신들의 희생제물은 뭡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니, 지금 뭐요? 당신 종교는 이상하네. 말도 안 되네. 여러분, 우리는요, 종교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붙잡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았지만 실은 예수님이 우리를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붙잡아 버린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믿어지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잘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최고로 영혼이 잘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착각하지 말아야 될 건 돈이 있어야 내가 계획한 일들이 잘 풀려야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부수적인 겁니다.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심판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셨다는 겁니다. 이것만큼 영혼이 잘 되는 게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돈 많은데 영혼이 안 돼요. 따라서 합시다. 적금후사 우하심. 근사한 용어입니다. 적금, 돈을 쌓으면서 후사, 죽음을 준비해 가는 사람은 우, 짐승 우자, 하심, 짐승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다 그래. 예수님 없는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 없는 사람들 보세요. 적금 쌓이는 것, 돈 쌓이는 것, 그것이 인생의 행복이야. 그러나 결국 죽음이야. 적금 후사하면서 죽어가요. 그게 짐승의 마음이라고 누가 얘기한 줄 아세요? 개성상인 김상홍이가 한 소리예요. 우리나라 최초의 대기업인, 조선 말의 대기업인, 그러니까 삼성, 이건희 이런 사람들 있기 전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갑부였던 현대 이 어떤 주주라든지 이런 주식의 흐름 이런 것들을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냈던 사람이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분은 죽을 때 자기 재산을 다 털어버립니다. 황해도 사람이에요. 황해도에 일제가 들어왔을 때 어마어마한 자기 재산을 다 풀어서 우리 조선 사람들이 먹고 살 농장으로 다 주고 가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어요. 적금후사 우하심이라고 할 얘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식에게 돈을 물려주는 건 마치 자식에게 양손에 날선, 양날이 시퍼렇게 선 칼을 어린아이에게 쥐어주는 것과 똑같다고 했어요. 십 원 한 장 안 물려줬어요.
멋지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라고 하는 게 하나님을 모르니 하는 짓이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영혼이 잘 됐으니 범사가 잘 될 줄 믿고 강건할 줄 믿으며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우씨, 우리가 얼마나 큰 복을 받았습니까? 자, 말씀 맺겠습니다. 여러분, 말씀 맺, 맺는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이십 분을 더 하니까. <laughs> 자, 좀 짧게 하도록 하십시다. 제가 성광원에서 한 오 년 가까이 설교 사역을 한 거 아시죠? 네, 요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에서 어, 또 주간보호센터에서 했고 십, 어, 거의 한 칠 년의 세월 동안 어, 한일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설교한 거 여러분이 아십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를 다 했습니다. 아무 데도 안 갑니다. 한 곳에서는 이제 끝까지 다 하고 은퇴를 했는데 두 곳에서는 제가 잘렸어요. 잘린 이유를 한쪽에서는 이런 말을 했어요. 목사님 설교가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여러분, 세다라고 해요. 세다라는 의미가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어제 알았습니다. 또 한 군데서 저를 자른 이유를 알았어요. 돈도 안 줘. 그런데 잘라. 오라고 해놓고 죽으라고 가서 한 이 년 설교하고 한 군데는 오 년 설교했는데 잘라버렸어. 그런데 제가 한 군데는 알았어. 우리 이미경 권사님 설교 세다고. <laughs> 싫어한대. 거기 누가 복지상가 누가. 예. 그런데요, 어, 이번에 한 군데 오 년 했던 곳에서 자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거기에 장로님이 백 살이 가까이 되는 장로님이 계세요. 어, 성함을 밝히면 김은성 장로님이라고. 이제 그분이 제가 설교하러 들어가면 큰 은혜를 받아요. 너무 감격해요. 그런데 자, 제가 설교하러 들어갑니다. 이거 휠체어에 탄 사람들이 막 대동에서 내려오고 막 옵니다. 그리고서나 반쯤 누워가지고 설교를 듣습니다. 치매 걸린 사람부터 요양원에 있는 분들이 자발적으로 거기 들어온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아프고 병든 사람입니다. 근데 그 중에 반절은 믿는 사람이고 반절은 안 믿는 사람입니다. 제가 그분들에게, 그분들이 설교하러 들어갔다 이번 주에 들어갔다가 다음 주에 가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주일 사이에 죽은 거예요. 가버린 거야. 제가 거기 가서 설교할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게 해야 될까요? 약하게 해야 될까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설교를 세게 합니까? 약하게 합니까? 네, 세게 하죠. 그런데 거기 가면 더 셀까요? 덜 셀까요? 더 세지도 않아요. 그냥 있는 대로 설교해요. 제가 이렇게 설교합니다. 여러분, 왜 여기 와 계세요? 여기 자원해서 오셨나요? 여기 솔직하게 얘기해서 여러분 자식들이 여기 보낸 거 아닙니까? 마리아 보냈지 여기 그냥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제는 갈 곳은 딱 한 군데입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천국 가십시오 하면서 내가 죽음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줘요. 그런데 이분들이 믿음 생활 하시는 분들은요, 그 설교를 들으면서 이게 마지막 정거장이구나 그러면서 막, 목사님 그렇게 교회 가고 싶고 설교 듣고 싶었는데 목사님 들어오셔서 설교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말씀에 고팠던 사람들은 너무너무 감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제 설교가 워낙 세고 가슴을 치고 옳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믿지 않는 그, 그 죽어가는 이런 분들 중에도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하고, 여기 한일노인주간보호센터는 공정희 할머니가 설교 듣다가 거듭나 버렸어요. 그냥 막 팡팡 우는 거예요. 울다가 그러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까? 그 자리에서 기도해주고 안수하고, 그 믿고 나서 그 다음 주부터 막 얼굴이 화색이 돌고 감격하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문 닫는데 이분이 떠나가는데 저와 헤어지는 걸 그렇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기도했어요. 나는 그 공정희 할머니를 이제 이 땅에서는 못 보겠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겁니다. 그럼 제가 위로해드렸어요. 그게 그분의 마지막 감격이었어요. 이렇게 거기 어르신들이 제 설교를 들으면서 믿는 사람들은 더 힘을 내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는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런데 제가 잘렸어요. 그래서 왜 잘렸나 그랬더니 그 김은성 장로님의 담임 목사님이 면회를 갔는데 왜 권혁철 목사님 안 오십니까? 권혁철 목사님 보고 싶은데 그러면서 저한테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한 번 안 간, 이제 계속 못 가고 있었는데 다시금 면회를 갔는데 이 김은성 장로님이 그 원장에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왜 권 목사님 안 불러냐 그랬더니 맨날 죽는 얘기만 해서 어른들이 싫어한다고. 그런데요, 죽는 얘기를 해서 어른들이 싫어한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자기가 싫은 거야. 거기 건강한 요양보호사들, 복지사들이 싫은 거야. 자기들은 안 죽을 것 같아. 그런데 지금 죽어가는 그 사람들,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당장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 복음이 얼마나 그들에게 빡세게 다가오고 그것을 잡아야 되는지를 정말 아니까 그걸 붙잡고 싶어서 제 설교에 속된 표현으로 환장하고 그냥 붙잡는데 거기 요양보호사들, 죄송합니다. 우리 여기 우리 요양보호사들은 그런 사람 없을 텐데 할머니 할아버지들 밥을 먹입니다. 식판 하나에 딱 들고 가가지고 수저 하나 가지고 아, 또 또 수저 가지고 이 그 수저 가지고 옆에 가서 아, 너 미안합니다. 또 가서 아, 너 그렇게 안 하지요. 우리 손정수 집사님은 하기만 해봐 그냥. 자기들은 건강하니까. 하나의 그 어르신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사람들이 돈이요, 내 돈줄일 뿐이야, 제품일 뿐이요.
여러분, 인격과 인격으로 안 만나는 거예요. 그 나를 자른 그 이유를 어른들이 싫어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른들 단 한 사람도 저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우리 이미경 권사님 어때요? 싫어하던가요? 어른들이 나를 손꼽아 기다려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 하시면서 말씀 듣고 복음을 확인하는 것이 그냥 그냥 익숙해져 가지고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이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모르는 그런 망각에 빠지면 어떤 상태로 가는 줄 아세요? 자유를 버리고 율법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미신적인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속지 마세요. 하나를 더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나를 죽일 것 같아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를 더 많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을 더 많이 알아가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끼리만 알아가지 말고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더 많이 알기를 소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요, 따뜻해요. 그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요, 넉넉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쪼잔하지 않습니다. 그 예수님을 알아가는 사람들은 그릇이 큽니다. 예수님을 진실하게 알아가는 사람들은요, 기다릴 줄 알고 참을 줄 압니다. 이해할 줄 압니다. 이것으로 우리 더 예수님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 바 되었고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이 믿음의 부유함이 넘쳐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